저 가져올 수가 있어, 젓가락을?
쇼핑이라든지 뭔가 이런 아기자기한 그런 거라든지 마켓 막 이런 거 구경이라든지.
고민에 빠졌어.
이제 자각을 하기 시작한 것 같다, 내가 지금 점점.
멀었어.
나이스.
오랜만이야, 혜수!
오랜만이야.
어머, 대박이다. 와, 대박이다.
아, 좋았지.
야, 너무 이뻐. 이 방을 어떻게 써야 되는 거야, 도대체?
그렇죠. 이제 한
어?
어?
지붕 한 방 안에서 자야 되니까.
나 너무, <laughs> 오빠 소파 좋아해?
너 안에 자고 나 소파 자고? 같은 침대는 아닌데.
십약조.
네, 지켜야 되죠.
한 지붕 아래 한 방을
그쵸.
이거 상상도 못했네.
쓴다.
<laughs> 이거 어떡하지?
근데 카메라는 다 있네.
영수는 좀 좋아하는 눈치죠, 지금. <laughs>
근데 카메라는 다 있네.
오. 근데 왜 짐을 걸로 갖고 가도 되겠어?
여기 지금 장본 거 다 넣어놔야 돼, 빨리.
아, 그 궁금해.
냉장.
캐리어에 뭐가 들었을지.
이게 냉장고인가?
그렇죠. 캐리어를 3개나 들고 가는데 그것도 제일 큰 사이즈로.
오.
그러니까요.
아, 일단은 뭐 전자레인지에 돌려 먹을 것들이 잔뜩 보이고.
오. 아니, 햇반을 몇 개를 가지고 온 거야?
뭐 밖에서 밥을 안 먹을 생각인 건가?
그런가? <laughs>
와, 오.
이야.
이게 지금 여기 있거든?
핫팩 몇 개야, 이거?
이게 붙일 게 있고 들고 다닐 게 있고.
Oh my god.
넉넉하게 준비하라며.
와, 진짜 넉넉하겠는데? <laughs>
충분히 있을 거야. 이거야 내가 갖고 온 게.
꼬막장?
크, 저거 진짜 맛있네.
이거는 밥 비벼 먹으면 아주 밥도둑이야.
맛있겠다. 아, 진짜? 나 꼬막 별로 안 좋아하는.
아,
나 꼬막 별로 안 좋아하는.
그래? 그럼 나만 먹지 뭐.
안 좋아하시는구나.
안 좋아해.
어머머머.
안 좋아하시는구나.
이것도 있다. 혹시나 해서 이것도 준비했어. 수프.
이건 뭐야? 이게 냉장 보관이야?
미역국.
실온 보관으로 돼 있잖아.
실온 보관이긴 한데 냉장 보관이 더 낫겠지?
왜?
상관없어.
식재료를 사서 넣어야 되니까 이런 거는 여기다가 빼놓자.
일단 넣어놓고. 그래도 일단은 수프도 별거 있어.
아니야, 오빠. 아니, 안 들어갈 걸 왜 자꾸 집어넣는 거야?
그래? 이거는?
남자들 맨날 혼나, 저렇게.
아니, 이게 보면 여기다가 보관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나와 있잖아.
응. 나는 그냥 원래 냉장고에다 그냥 막 넣는 스타일이라서.
그러면 안 되지. 너 실온에 보관하십시오.
오케이. 그럼 이건 여기다 두자.
어. 랑 참기름이랑 이런 애들은
영숙이 저런 거에 되게 철저해.
음.
얘도 다 얘는 실온 보관하는 애들이야.
김치는 있어야 되고.
어. 고춧가루 오빠가 갖고 온 거지?
사온 거야.
그
응. 김.
와.
김 한 박스.
잘했어.
아니 지금 일단은 옷은 하나도 안 꺼냈어.
더 있네.
그러니까.
일단 먹을 것만 잔뜩 있어요.
네.
어?
전 꼬막 가져온 사람 처음 봐요.
<laughs>
저도요. 그리고
아, 그래요?
네.
이것도 같이 먹으려고 이렇게 많이 챙겨온 거잖아요.
어.
그렇지, 맞아. 아니 같이 먹으려고 아니야. 칭찬받으려고 가져온 거야.
아, 어.
저거는 그냥 영숙의 마음에 들려고. 나 이렇게 준비 철저한 남자야.
어. 음.
근데 꼬막을 안 좋아해.
근데 혼나고 있어.
이거 걸만한 걸 내가 갖고 온 거야. 혹시나 해서 물티슈도 갖고 왔어.
소풍 자랑.
저런 건 다 파는데.
물티슈.
그래서
이것도 혹시나 해서 갖고 왔어. 이것도 혹시나 해서 갖고 왔어.
calm down, calm down. 일단 그 사온 재료를 어디다가 다 한 곳에다 넣어놓자.
응.
여기 오빠 선반 있잖아.
응, 응.
여기다가 싹 세팅해줬으면 좋겠어. 싹 세팅해줬으면 좋겠어.
오케이. 주방용 컵.
야, 진짜 핫팩 넉넉해서 얼어 죽진 않겠다.
그래. 아, 이거 진짜 추워서 필요해. 잘 갖고 온 거 같은데?
그
텀블러?
텀블러.
오픈도 있었네.
와.
와인 오프너?
뭐 젓가락?
뭐야? 왜 그래?
저 가져올 수가 있어, 젓가락을?
그렇지. 섞어야 되고.
야, 2명 여행에 4명 거.
음. 진짜 철저하시다.
얼음 큐브?
짐은 뭐가 그렇게 많이
집을 들고 온 것 같은데.
아, 이게 이제 뭐라고 해야 되지? 뭐 가전이나 먹을 거, 그다음에 생활 잡기류 필요한 게 많아가지고 그거를 제가 다 준비를 하는 게 맞겠다 싶어서 제가 준비를 다 한 거거든요.
가전이 뭐가 있어요?
일단 가전을 먼저 생각하면 멀티탭 있었고, 그다음에 충전기 잭도 여러 종류별로 C타입, 뭐 USB A타입, 햄, 고추장, 김치, 그 양념장 같은 거 하나 있었고, 참기름도 있었고, 사골곰탕, 미역국, 냉동만두, 냉동만두 하나 있었고, 네, 참치도 있었고, 빵이 좀 많았고요.
사골곰탕. 아, 냉동만두를 어떻게 갖고 와?
점점 보면 볼수록 도라에몽 같냐 이렇게. <laughs>
보부상 스타일.
어! <laughs>
그러니까 여행하다 보면 저는 한국 음식은 원래 챙겨서 갖고 와서, 왜냐면 이제 이게 서양 음식이 안 맞을 때가 있으니까 그 한국 음식을 좀 먹었으면 좋겠다 싶어가지고, 예, 예. 그건 영숙이도 좀 오케이 하는 면이 어느 정도 있어가지고 제가 준비하겠다고 해서 준비한 거거든요.
아, 꼬막장 맛있겠네.
참치를 이거 3개 갖고 왔어?
이게 무게가 커요, 생각보다. 팸이 6.
이거 200g
그러네. 300g인 줄 알았는데?
이게 다야?
막상 좋아하는 건 너무 조금 가져왔어.
안 된다니까, 무게가.
아니, 환장하겠네.
응.
이런 거 갖고 올 바에, 씨. 이거 지금 유리.
칭찬 좀 해주시지.
그래. 아, 괜찮아, 괜찮아. 사면 돼, 사면 돼.
저렇게 많이 싸갖고 왔는데.
분리수거.
나도 짐 좀 풀르고 있을게.
나도 지금 로밍 때문에 먼저 이거 먼저 해야 될 것 같아.
근데 영숙도 짐이 많아. 아, 역시.
옷이네.
여성분들은 대부분 옷이 많죠.
옷으로.
네.
그쵸, 그쵸.
네.
그리고 또 프라하까지 가는데 또 예쁜 옷 입고 싶지.
그렇지, 그렇지. 어? 뭐야? 베개.
베개.
베개. 베개 챙길 수 있죠.
아, 자기 베개 써야 되는 사람이 있어.
말 많은 사람들은 한마디 말이 더 날카롭다고 얘기하는 게 열 마디 말을 하는 사람 말은 귀담아 안 듣는단 말이야.
응. 아니, 땡겨야 돼. 이쪽으로.
<laughs> 여기 뭐
로컬 뉴 바일이라고 생각. 이거 여기네, 여기. 이거.
이거야?
응.
아까 지나가면서 봤던.
내가 아까 말했잖아. 왔던 데라고.
한번 들어가 볼까?
어. 어?
받았나 봐.
닫았어?
아이고.
어?
아닌데?
아닌데? 아닌데?
어? 열렸는데? 여기가 문이 아닌 모양이지? 어? 뭐야? 돌아가라고 돼 있지?
아까 저희가 문 맞는 것 같은데?
맞는데? 땡겨야 되나? 그러면 아까처럼?
한번 다시 열어봐.
어. 응.
다시 뭐,
아, 뭐야?
아, 이렇게.
열렸어.
열려?
아.
이렇게 여는 거야.
오, 다행.
와,
<laughs> 붐비는데, 사람들이?
대박이다. 일단 우리
근데 사람이 너무 많아. 자리가 없는데?
앉아도 되냐 물어봐야 될 것 같은데?
어떡하냐?
자리 있냐 물어봐. 없어?
잠깐만.
대기인가? 아, kitchen is closed. 아, kitchen is closed.
아, 어떡하냐? 딴 데 가야 되겠는데?
나가야지. 아쉽다. 와, 이거 되게.
저기 좀 인기 있는 집인가 봐.
아마 이 시간에 음식 찾는 데가 쉽진 않을 거야.
그니까.
어.
그렇다면 저기 오른쪽 저기 가볼까?
일단 거기가 음식점인지가 중요한데.
봤을 때 음식점 같은데? 11시까지라고 돼 있는데.
어디?
일단 물어봐봐.
Excuse me? Is it working now?
No, we're finished.
Okay, closed. Oh, okay. Have a nice day.
So you can go straight. On the left side is wine bar. It's hour 2. You can go there. It's finished at 2 a.m.
Okay, thank you very much.
Thank you.
친절하시다.
아.
밀어,
땡겨.
밀어.
땡겨. 땡겨.
땡, 땡.
땡기라고.
땡. Wow.
와. <laughs> 땡기라고.
저 정도면 영숙 봇
Wow.
와.
아니야? <laughs>
아니, 아까 땡겼을 때 안 열리더라고. 그래서 내가 어? 뭐지? 내가 잘못했나?
문이랑 계속 싸우더라고요. 맨 처음에 여기 숙소 앞에서도 문을 막 <laughs> 이제 조금 한번 해보다가 안 되면 뭐 어떻게 좀 다른 데서 물어볼 수도 있는데 문이랑 힘씨름을 하고 있는 거예요. 밀다가 안 되면 좀 당기고 이렇게 해봐야 되는데 좀 그게 좀 되게 급해요, 마음이.
아, 아, 그치.
아, 여기 지나가면서 그냥 봤는데.
아, 문을 이렇게 못 열어?
응?
당겨봐, 그대로.
뭐야?
땡겨보라고. 맞는 것 같은데?
위로 해서 밀어봐.
어? 뭐야?
아, 호텔. How can we enter here?
아,
아, <laughs> thank you.
아, 문이 여기 있었구나.
아, 다른 문이었어?
바보 같은 줄 알았네.
이야. 근데 난 오히려 저런 게 재밌더라고.
저도요.
여행 가서
귀여우셔요.
이게 좋아하는 사람이면 저기 귀여워
뭔가 어.
맞아요, 맞아요.
보이는데 좋아하지 않는 사람이 저러면 답답하죠.
응.
원래 그런 거야.
그렇지.
맞아.
아, Can I?
Hello.
Is it working now?
와.
안쪽에 자리가 있어서
오, 좋다. 오케이.
아까 거기보다 훨씬 나은 것 같아.
Onion rings, 양파 튀김도 있어.
응, 응.
좋아하는 거.
아, 먹을 거 좋아하시니까.
Shrimp 튀김, shrimp tempura, black truffle tagli 뭐야 이거 tagliolini?
표정이 바뀌었어.
여기 될라나?
이게 뭔 뜻인지만 한번 찾아봐.
응.
Tagliolini.
또 안 된다고 또 저게.
아, what's this? Black truffle tagliolini? 아, 파스타.
아, 파스타.
그러면 나 파스타 이거 괜찮은 것 같아. 파스타 아니면 이 shrimp 새우튀김 아니면 onion ring.
저는 2번, 3번 그러면. 새우튀김하고.
세 개 다 할까? 5, 6, 3, 3.
<laughs> 먹을 수는 있을 것 같은데.
One onion rings, one shrimp tempura, one spaghetti.
진짜 잘 드시니까.
Yeah. And yeah, two beers.
음.
What do you have? Yes, please.
아, Is there non-alcohol beer?
No. Do you have?
아, 맞아. 술 안 드시지?
아, 술 안 먹지.
맞아요.
그거 안 챙겨왔어 오늘은? 그 뭐 이렇게 티백 같은 것도 들고.
그러니까. 아이스티 넣어가지고 사이다에.
맞아, 맞아. 나 거품도 난다고 좋아했었는데.
Okay, alright. So, absolutely.
Oh, yeah.
Yeah, thank you.
오.
The non.
Here is alcohol.
Uh-huh.
It's non-alcohol, yeah?
Yeah. Okay, thank you.
오.
There you go.
자.
아, 시원하다. 이거 non-alcohol 맞아?
<laughs> 모르고 먹은 거 아니야? <laughs> 오늘부터 깨진 거 아니야?
그래. 줄여볼게.
<laughs> 술?
아니? 따다다다.
아, 그래.
아, 그거 생각하고 계셨구나.
그건 too much, 그거는 고문이야. 많아지면 고문이야.
그래, 알았어.
어.
상대에게 맞추는 거 참 어려운데.
맞아.
내일 아침에는 뭔가 대충 계란 요리, 달걀 요리, 스크램블? 그거 먹고 일찌감치 나가서 카페든 뭔가 디저트든 그냥 돌아다니자.
그러면 그렇게 하자.
거의 외곽을 돌아도 되잖아. 프라하성 외곽. 그쪽에도 뭐 관광객도 많을 테니까 먹을 것도 엄청 활성화돼 있을 거 아니야.
점심을 밖에서 먹기를 원하는 거지?
아침은 브런치 스타일로 약간 스크램블로 그냥 많은 음식을 접하고 싶은 거지.
집에서 먹고 간단히 먹고?
막 배가 고파서보다 여러 가지 이 나라의 뭐 로컬도 먹어보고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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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저런 것도 재미죠.
어떻게
느낌.
맞아요.
만드는지. 그치. 계속 우리가 해먹는 건 의미가 없어.
그치.
오케이, 접수. 지금 머릿속에서 계속 표현은 안 하지만 머릿속에서 어떻게 프라하성을 가는 게 최소 적게 걸으면서 갈지라는 느낌 머릿속에 그리고 있거든. 찾아봐야 되겠는데? 교통권 몇 시간은 어떻게 사는지를 좀 찾아봐야 되겠어. 몇 시간권. 일일권이 있나?
뭐 택시를 타던 그때그때 뭘 표를 사건 엄청 큰 차이가 나는 게 아니잖아. 금액 같은 것도. 그러니까 좀 지금도 고민할 이유가 없다는 거야.
택시 타도 되지. 어.
그때그때 하면 된다는 거야. 음.
택시를 타야겠네. 로 그냥. 아, 그러자. 아, 마음이 편해.
갑자기 무슨 flex야?
왜냐면 그렇게 되면 내가 뭔가 준비할 게 없어지니까,
결정은 해야 돼.
무슨 뭐 타이트하게 생각할 게 하나도 없어.
탁! 트램을 안 타면 나는 너무 프리해지지. 아, 그러네. 그러면 되겠네. 해결책을 줬어. 그러면 내가 지금 뭔가 정리할 게 확 다 사라진 느낌이야.
저것도 되게 좋게 포장해서 얘기해 주네.
왜냐면 교통권을 사야 되는지 근데 이게 복잡해지니까.
하여튼 이제 여행 중간중간에 막 너무 막 사진 찍거나 뭐 그런 데 가는 것도 좋긴 한데 약간 쇼핑이라든지 뭔가 이런 아기자기한 그런 거라든지 마켓 막 이런 거 구경이라든지 이런 거 있었으면 좋겠어.
어. 음.
어.
저 말은 쇼핑을 하자는 거죠?
그냥 임의적으로 아무 데나 들러도 되겠네.
네, 그쵸, 그쵸.
그치.
응, 응.
근데 그 바디 그런 제품 같은 건 유명한 데가 몇 군데 있더라고.
아, 아.
책에도 나와 있어.
아, 그래? 어.
내가 그거를 브랜드를 찾아서 오빠한테 미션을 줄게.
<laughs> 이제 미션이야. 당당하게 얘기하네.
그러면 되겠네.
계획에 넣어야 되니까.
거의 지금 영숙 방탈출을 하는 느낌이에요. 자, 오늘 문제를 풀어봐. 내가 너에게 미션을 줄게.
근데 일단 환전도 하자. 우리 공금을 아예 못 쓰겠다 이러다가.
다 고민에 빠졌어.
그걸 언제 넣지 막 이러는 거지.
일단 위치를 알고 나서 생각하는 게 낫겠네. 이따 집에 가서 생각해. 지금 생각하지 말고.
나 아무 생각 안 하고 있어.
<laughs> 어.
우리 여기 있는 동안 날씨 어떻게 돼?
잠깐만.
영수는 지금 B급이야 느낌이.
막 더 추워지거나 이러진 않겠지?
<laughs> 다 여기다 넣고 있어 그냥.
AI.
이번 주 날씨가 어떻게 돼?
띄워놨어. 날짜, 날씨 이번 주 어떻게 되는지.
아, 진짜 밖에서 그러면 진짜 말이 안 돼. 추운데 빨리빨리 검색해서 빨리빨리 움직여야 되는데 얘 때문에 진짜 시간을 delay하는 게 어떡하냐.
이게 와이파이가 되는 것은 금방 냈단 말이야.
매번 그 가게에서 와이파이 뭐예요, 뭐예요 막 이럴 거면 어떡해요.
집에 가서 해야 될 것도 역시 로밍을 알아봐야 돼.
안 타신다고 보는데.
오케이, thank you.
와. 와.
아, 맛있겠다.
오, 맛있겠다.
와.
와, 진짜 맛있겠다.
대박인데?
어. 손으로? 괜찮아? 맛은 어때? 고소해?
너무 맛있어. 이 뭔지 알지? 이거 엄청 맛있는 소금이야. 이름 있었는데 기억이 안 나.
어, 그래? 와, 오길 잘했다. 너무 좋아.
어머머. <gasps> 너무 행복해 하신다.
이렇게 잘 익혔냐?
여지껏 제일 기분 좋아 보이세요.
예.
맥주가 땡기는 맛이지?
와, 이거 이 소스는 뭐지?
아, 맛있어. Yeah, so good.
Yes, yes, thank you.
아, one more please. Yeah. Thank you.
<gasps> 이야.
맛있게 드세요.
잘 먹는다.
내일 같은 경우도 여행 중에 몇 시에 어디 가자 이렇게 얘기를 해놓으면 내가 찍고서 준비하는 동안 오빠는 갈 거 이제 한 번 더 제작진분들이랑 응.
그 사이에는 충분히 리뷰를 하지. 아니, 지금 나는 부담이 확 사라졌어, 지금. 왜냐면 택시를 타면 되니까.
말하지 마.
이제 아무런 고민 안 해도 돼. 그래서 내가 지금.
고민하잖아. <laughs> 바로 고민해.
아, 근데 그건 타볼 필요가 있는데. 이렇게 일정이 꼬이고 없어지고 하면 42번 트램은 꼭 타라는 거야. 주요 명소만 다 지나간대.
왜?
프라하 홈페이지.
내 뭐가 뭔지를 알아야지.
아닌 거야.
아는 만큼 보인다고. 우리 지금 타면 나는 뭐가 뭔지도 모를걸?
맞아. 응. 초반에 탈 필요는 없다. 이거는 뭐냐면 킵만 해두는 거지 뭐. 할지 말지.
근데 왜 같이 알아볼 생각을 안 하시는 거예요?
난 너무 궁금해.
네.
나 근데 개인적인 생각인데요. 나 영숙이랑 나 여행 가면 진짜 잘 맞을 것 같아.
아.
난 내가 알아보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
그러니까 저는 저게 힘드니까 더 부담되나 봐요. 네.
나는 지금 영수가 되게 힘든데 안 힘든 척하는 게 힘들어요. <laughs> 나 여유로워 하면서 머릿속으로는 어떻게 이렇게 하지?
아이고.
트램 타야 되는데 뭐라고 타라고 하지?
아이고.
아, 지금 계속 머리 굴리는 게.
일어납시다.
갑시다.
Yeah, I have a credit card. Yeah. Thank you.
5만 원? 괜찮네 가격.
Thank you. 와.
830.
어? 800?
어? 왜 이렇게 싸?
848. 그래. 맥주 3개.
5만 원에 저렇게 먹었다고? 너무 싸게 먹었다.
대박이지.
응. 어우, 잘 왔다.
아, 진짜 다리가 너무
아, 오늘 피곤하겠다.
11시 40분.
야식을 먹을까 쉴까 고민 중인데 지금.
그것이 문제로다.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나 뭔가 햇반에다가 김을 싸먹든
김은 충분해.
아니면 햄? 오자마자 이렇게 먹는다고?
<laughs> 먹어도 되지? 많이 사놨는데?
아, 근데 영수님이 약간 쿼카 닮지 않았어요? 쿼카?
느낌 있어, 맞아.
있죠, 있죠.
네, 쿼카 느낌 있어.
진짜네요?
<laughs> 아, 너무 귀여우셔.
닮았어, 닮았어.
아, 내가 설거지를 할게 그러면 일단.
어때?
네가 골라 뭐 할지.
오빠 소세지 굽자.
그래.
저걸 왜 가져오는 거지?
이게 가져올 수가 있나 저거를?
아, 컵도 챙겨온 거구나.
이거 혹시라도 지나가면서 커피 따뜻하게 할까 싶어가지고.
와우.
다 있네. 아, 이거 내가 갖고 온 거야.
체코에 살려고 그런 거 아니야?
아, 진짜? 어쩐지 따끈따끈하더라.
응. 알았어.
근데 젓가락이, 아, 이거 오빠 갖고 온 거구나.
이게 스테인레스가 그거야.
난 이게 뭔가 했네. 여기 있는 줄 알았네.
젓가락 문화가 없잖아, 여기.
대박이다. 그니까.
응. 이게, 아무튼 그래. 말은 줄여야지. <laughs>
잘했어.
오, 잘했어.
그렇지.
아니, 근데 여행이 좋은 게 관계가 정확해지는 게 이게 맞춰지기도 하면서 또 그 사람에 대해서 더 알게 되는 그런 게 있다 보니까 더 명확해지는 것 같아요.
응? 그러네. 네. 응?
맛있겠다.
아, 현미밥은 잘 샀다. 응.
Thanks.
아니, 아까 먹고 왔는데 또 저렇게 드시는 거예요? 와, 잘 드신다 진짜로.
아, 잘 드신다. 살도 안 찌신대요.
헉, 그러니까.
네.
그쵸.
네.
와, 부러운 체질이다.
와,
1500cc.
대박이다.
야식으로 딱인데.
오빠 꼬막장 한번 갖고 와봐봐.
왜?
뭔가가 더 필요해.
그래, 꼬막장 맛있다니까.
아까 싫다고 하셨는데.
체코에서 꼬막장 먹는 사람 처음 봤습니다.
저기다 보쌈 같이 먹어도 진짜 맛있다.
어떠세요?
왜? 좋아. 뭐야.
달래 향이 엄청 좋아.
어.
영수 표정 좋아지고.
이거 밥도둑이다, 밥도둑.
아, 근데 이렇게 해먹은 것도 괜찮네.
응, 괜찮다니까. 난 이렇게 먹는 것도 괜찮아. 뭐가 걸려있냐?
오빠, 얘를 들고서 아래부터 차근히 잘라봐.
알았어.
어이?
아래부터.
오.
입력.
가위질 10번 할 뻔해.
영수가 좀 뚝딱거리는 게 있네.
에. 아 근데 솔직히 좋아하는 사람 앞에 있으면 뚝딱이 되죠.
맞아요.
잘하던 것도 뚝딱거리게 되지.
응.
맛있어?
응, 이건 원래 내가 좋아하는 음료야.
아, 아이스티를 좋아하시네.
원래 이 음료를 모르다가 군대 있을 때 처음 알았지. 내 스틸하고 뭐였더라? 그랬었는데.
안 돼요?
근데 참.
<laughs> 입꼬리 올라가는 거 봐.
이제 귀여우신가 봐요. <laughs>
TMI네. <laughs> 이제 자각을 하기 시작한 것 같다, 내가 지금 점점.
멀었어.
멀었어? 알았다. 그럴 때가 있다. 되게 바쁜데 아무것도 하기 싫어가지고 아무 생각 없이 그냥 가만히 앉아있을 때가 제일 행복할 때가 있어.
응.
지금 딱 그때야. 뭔가 해야 될 일이 많은 것 같은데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앉아있는.
뭐 할 게 많아? 응.
방금 전에 그 멘트는 되게 포장한 것 같아. 그냥 방금 얘기를 하다가 TMI 얘기를 하고 순간 정적이 쫙 흘렀잖아.
네.
아, 이 분위기를 자연스럽게 만들어줘야겠다 생각해서 난 얘기한 것 같아, 방금.
아.
지금 영수가 되게 노력하고 있는 거야. 100을 맞춰야 되는데 한 150 맞추고 있는 거야.
음.
할 거 없어. 씻고 자면 돼.
난 로밍을 빨리 해야 돼. 난 로밍을 빨리 해야 돼.
아, 계속 그게 걸려 있구나, 마음에.
아무튼 푹 자라.
근데 진짜 같은 방에 저렇게 있을 줄은 몰랐는데 너무
아, 그렇지. 같은 방에서 자지.
같은 방에서.
너무 타이트하게 붙어있긴 하다.
나 코 골 것 같은데.
코 엄청 골았던 것 같은데?
진짜 낯설 때처럼 코 그렇게 골면 사고인데.
Earplug 낄 거야?
아니, 나와서 잘 거야.
나 진짜 아니 그러지 말고 만약 내가 코 골면 얘기를 해. 그럼 내가 나갈게. 나는 알거든. 나는 이제 되게 피해주는 거 되게 싫어하거든.
그래, 나도 코를 골기는 해.
아 근데 오늘은 100% 심하게 골 거라는 게 확신이 들어서.
피곤하니까.
그렇지.
일단 내일을 위해서 일찍
자자?
가는 게 나을 듯.
응?
와, 기분 묘하겠다. 그죠? 그러니까. 나이스.
<laughs> 아, 너무 현실적이야.
쾌걸, 쾌걸.
아, 영숙 내 스타일인데 큰일 났네.
너무 리얼해.
나 여기 빠질 것 같은데.
아프로디테.
이야. 우리 쿼카.
로밍은?
로밍은 이제
내일이야?
로밍.
바로 코 고는 거야?
너무 피곤할 것 같아, 근데. 한 지붕 아래 한 방을 쓴다.
Snow is falling everywhere. It's the season to be jolly.
일단은 좀 이게 의미가 좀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왜 우리 제작진들은 이 한 방에서 이렇게 자라고 했을까?
근데 사실 연인들끼리 가게 되면 따로 잡진 않잖아요. 각 방을 쓰진 않잖아요.
그렇지.
당연히 다 한 침대에서 자기도 하고.
뭔가 그런 불편함을 감수하는 것도 서로에 대해서 좀 더 알아가고 그러라는 의미가 아닐지. 뭐 벌써 끝났어?
네. <laughs> 아, 아쉽다.
벌써 끝났어요? 왜 그래?
저거 신경 쓰여?
어?
아, 신경 쓰여 저거.
이거 싫어, 이거 싫어.
아.
오빠 그거 그릇에 그렇게 소리 나는 거야.
아. 아.
그릇도 썰고 포크도 썰고 숟가락으로 깽가리 치고 입이 쉬면 얘네가 안 쉬어.
나 영숙 너무 좋아.
그 하이킹하는 거 시작 1시간 가야 된다고?
1시간 20분.
저기 가지 말자. 트레킹. 내가 이거 레고 먹으면 하이킹 취소?
아, 그렇게 가기 싫으면 가지 마.
혼자 갔다 올래?
각자 여행하던 거 아니야?
아, 그럴래 그러면?
이 쌓이다 쌓이다 결국에 여행 따로 가자는 얘기가 나왔어.
안 돼! <laughs> 안 돼요. 이게 한 발자국 떨어져서 보면 아무것도 아닌데 또 저기 있으면.
내가 얘기했잖아. 일단 싸워야 돼, 빨리. 크게 한번 싸워야 좋아질 수 있어.
맞아. 맞아, 맞아.
확실히, 확실히.
그러니까 여행 가서 계속 붙어 있다 보면은 그러니까 상대방이 모르는 면까지 또 알게 되잖아요.
맞아요.
22기 영숙이 <laughs> 영수의 그 식사 예절 때문에 지금 그걸 알게 됐거든요.
작은 거 하나.
근데 나 영숙 너무 좋아. 영숙 미안해요. 나랑 라이벌이 될 것 같아. 나 너무 좋아.